오늘의 주제는 반려견의 무는 버릇을 개선하는 법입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반려견은 어디를 만지면 좋아하고 싫어할까요? 어떤 분은 반려견은 아무데나 만져도 다 좋아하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반려견이 긁을 수 없는 곳을 만져주거나 긁어주게 되면 보호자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어 신뢰관계 형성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반면 몸의 끝부분인 귀, 코, 발, 꼬리 같은 부분과 가죽이 얇고 장기가 노출되는 생명과 직결되는 곳, 배, 엉덩이 같은 곳은 본능적으로 예민하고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제가 이 질문을 왜 드렸냐 하면 잘못된 스킨십 때문에 반려견의 무는 행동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본래 개들에게는 hug나 스킨십 같은 의사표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좋아하지 않겠죠. 하지만 사람과 함께 살면서 안겨있거나 만져지는 것이 학습을 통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반려견이 싫어하는 부위를 만져도 긍정적으로 인식되게 하는 스킨십 교육이 있는데요. 아무리 스킨십 교육이 되어 있다 해도 반려견의 성향, 몸 상태를 고려하지 않고 스킨십을 한다면 반려견은 당연히 불쾌해하고 입을 움찔움찔거리거나 으르렁 하면서 위협을 할 겁니다. 심한 경우엔 무는 행동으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게 되죠. 반려견의 성향과 몸 상태를 고려한 올바른 스킨십 교육이 꼭 필요한데요. 가장 이 교육이 빛을 발하는 곳은 반려견의 위생관리 교육을 할 때입니다. 위생관리 교육은 반려견이 보호자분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 꼭 필요한 생활교육인데요. 목욕, 드라이 브러쉬, 귀청소를 할 때 어쩔 수 없이 반려견이 싫어하는 스킨십을 하게 됩니다. 위생관리는 반려견 입장에서는 하지 않아도 되는 거지만 사람과 같이 살아가기 위해선 꼭 필요한 교육입니다. 올바른 스킨십 교육만 이루어진다면 차분한 위생관리가 가능하지만 반려견이 싫어하는 것을 고려하지 않고 자극적으로 진행하게 되면 으르렁거리거나 무는 행동으로 발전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욜로와 함께 올바른 스킨십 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홀딩 교육의 목적은 뒤집어진 자세로 사람을 믿고 잠을 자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 의자나 소파에 기대어 앉습니다. 반려견의 다리가 하늘을 향하게 하고 머리는 보호자의 아랫배 쪽으로 오게 하여 눕혀줍니다. 이때 앞발 겨드랑이 쪽에 손을 넣고 안정감 있게 개를 감싸주세요. 또는 겨드랑이 쪽에서 앞발을 잡아주셔도 됩니다. 반려견이 배를 보이고 허벅지 위에 눕게 되면 어깨에 힘을 빼고 편안한 자세를 취합니다. 반려견을 쳐다보거나 말을 걸지는 않습니다. 반려견에게는 처음 하는 자세라 불편함을 느껴 벗어나려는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는 겨드랑이 쪽 앞다리를 잘 고정하여 잡아주셔서 불안하지 않게 자세를 바로 잡아주세요. 뒤집은 자세에서 다리와 몸에 힘을 빼게 되면 반려견을 바닥으로 내려주어 보상합니다. 여러 번 반복하게 되면 몸에 힘을 빼고 편안하게 누울 수 있게 되며 잠을 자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편안한 자세의 연습이 되면 그때부터 스킨십을 시작합니다. 1번에서 3번까지는 천천히 쓰다듬는 형태의 스킨십을 가져가 주시고 4번의 muzzle control은 반려견의 머리를 왼쪽, 오른쪽, 위, 아래 스트레칭하듯 반복 연습하여 얼굴을 잡을 때 힘을 빼는 연습을 합니다. 위의 연습이 가능하게 되면 옷을 입히거나 넥칼라를 하는 응용 연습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스킨십 교육 전에 기본 교육부터 실습해서 신뢰관계를 형성하고 진행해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생활교육 첫 번째, 반려견의 올바른 목욕 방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잇츠온 펫츠스쿨의 바우라움 원장 변성수였습니다.